인도가 러시아제 첨단 방공망 시스템을 도입하려는 데 대해 미국 국방부의 고위 당국자가 제재 가능성까지 흘리며 견제에 나섰다. 30일 AP통신에 따르면 랜달 슈라이버 미국 국방부 아시아 태평양 안보 담당 차관보는 최근 인도가 러시아에서 새로운 군사장비를 구매할 경우 미국으로부터 특별 제재 면제를 받는다는 보장이 없을 것이라고 경고했다. 슈라이버 차관보는 카네기 국제평화기금 강연에서 인도가 무엇을 하든 제재 규정을 적용받지 않을 것이라는 분위기가 있으나 여기엔 약간의 오해의 소지가 있다면서 이같이 말했다. 최근 미의회가 러시아제 장비 도입과 관련해 제재를 면제해줄 수 있는 권한을 대통령과 국무장관에게 부여하기로 한 조치를 일컫는 대목이다. 현재 미국의 러시아 관련 규정은 러시아 국방 및 정보부문과 거래하는 제3국에 제재를 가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인도는 최근 미국의 우려 속에 러시아산 첨단 미사일 방어체계인 S-400 트라이엄프 도입 협상을 벌이고 있는 중이다. S-400은 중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으로 저고도로 비행하는 순항 미사일과 전술 탄도미사일, 군용기 등을 모두 요격할 수 있는 첨단 방공 미사일 시스템으로 중국이 이미 도입을 시작했고 터키도 계약을 체결한 상태다. 슈라이버 차관보는 인도가 러시아로부터 새로운 장비 시스템을 도입할 경우 우리는 이를 중대 관심사로 삼을 것이라며 인도가 제재에서 면제될 것이고 우리가 면제권을 부여할 것이라고 쉽게 말하기 힘들다고 강조했다. 미국과 인도는 내달 6일 인도 뉴델리에서 초대규 국방장관 회의를 앞두고 있다. 특히 인도 태평양 전략을 추진 중인 미국은 지역 군사동맹으로서 인도의 위상을 최근 더욱 중요하게 받아들이고 있다. 인도는 세계 최대의 무기 수입국이기도 하다. 슈라이버 차관보는 인도의 S-400 시스템 도입이 이런 이유에서도 성가신 문제라고도 했다. 그는 미국이 인도의 국방 측면에서 파트너가 될 수 있다면 인도가 이 문제에서 다른 대안을 찾기를 강력하게 희망한다고 말했다. 미국은 현재 중국의 인도양 영향력 확대를 견제하기 위해 같은 민주주의권 국가인 인도와 외교적 군사적으로 밀접한 관계를 구축하려 하고 있다. 인도도 이에 맞춰 근래 미국과 프랑스산 무기 장비 구매를 늘려왔으나 여전히 러시아제 장비와 기술에 전력의 상당 부분을 의존하고 있는 중이다. 슈라이버 차관보는 미국과 인도의 군지휘부가 내주 중양국 간 합동군사훈련 범위와 강도를 확대하는 방안도 논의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중국 러시아판 사드 S-400 첫 포대 배치 시작 대만 겨냥할 때 산둥반도 배치하면 한국 주한 미군 움직임도 S-400 탐지 범위. 중국 러시아판 사드 S-400 첫 포대 배치 시작 대만 겨냥할 때 중국이 러시아판 사드로 불리는 S-400 시스템을 인도받아 배치를 시작했다. 홍콩 명보는 러시아 측이 최근 지대공 방공 미사일 시스템 X-400의 첫 포대를 중국으로 운송했다고 러시아 이타르타스 통신을 인용해 19일 보도했다. 여기에는 레이더 통제실 연료 및 공급 설비 예비용 부품 및 공구 등이 포함됐다. 러시아는 이미 지난해 중국군의 장비 운용 요원들에게 S-400 사용법을 전수했다. 중국은 지난 2014년 러시아와 40억 달러 규모의 X-400 미사일 3개 포대 대본 수입 계약을 체결하고 2019년까지 도입을 마무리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다. 가 400을 다른 나라에 판매하기로 계약한 건 중국이 처음으로 터키가 지난해 두 번째로 러시아와 계약을 체결했다. 러시아 측은 지난달 7일 장유샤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이 러시아를 방문했을 때 가까운 시기에 S-400m 시스템을 인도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S-400 방공미사일은 지난 2007년부터 러시아군에 실전 배치된 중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으로 30km 이하 저고도로 비행하는 순항미사일과 전술 탄도미사일 군용기 등을 요격할 수 있고 동시에 다수의 표적을 추적 격추할 수 있다. 레이더 탐지거리는 700km에 이른다. 아울러 최대 사거리 400km의 S-300 미사일이 중국 동남의 푸젠성 연해 지역에 배치되면 대만 전역을 타격권에 둘 수 있게 돼 현재 대만 북부 지역만 커버되는 X-300 시스템을 뛰어넘게 된다. 군사 전문가 웬델 미닉은 중국의 푸젠성 연해에서 400을 배치하면 대만 공군의 모든 군사적 움직임을 타격권 삼을 수 있게 된다고 말했다. 이 시스템이 산둥성 지역에 배치될 가능성도 없지 않다. 태안반도에서 100km 떨어진 산둥반도에 배치되면 한국과 주한미군의 움직임도 S-400m 레이더 탐지 범위에 들어갈 것으로 우려된다. 러시아도 최근 블라디보스토크 등 북한과 인접한 극동에 배치된 방공미사일 체계를 S-400으로 교체한 상태다. SCMP로 매체 인용해 인민해방군 지난달 S-4 첫 시험 발사. 산둥반도에 배치되면 한국군 주한 미군 움직임 손쉽게 탐지러의 인민해방군 시험 발사 공개는 중국과의 군사협력과 시의도 중국이 러시아로부터 도입한 최신의 방공미사일 방어 시스템인 S-400 트리움의 첫 시험 발사에 성공한 것으로 알려졌다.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는 27일 러시아 언론 매체 보도를 인용해 중국 인민해방군이 지난달 S-400의 첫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보도했다. S-400은 러시아판 사드로도 불린다. 러시아 방공미사일 시스템이 태호 제작 사진 합성 일러스트 사진 로이터제 SCMP에 따르면 중국 인민해방군의 S-400 시험 발사 당시 미사일은 초당 3km의 속도로 날아가 250km 떨어진 모의 탄도 표적을 정확하게 격추했다. 해방군은 2015년 러시아와 30억 달러를 들여 S-400을 도입하기로 계약을 맺은 바 있다. 인민해방군의 이번 시험 발사는 중국이 지난 7월 러시아로부터 첫 인도분을 받은 뒤 처음으로 이루어졌다고 SCMP는 전했다. 중국은 러시아로부터 S-400을 도입한 첫 번째 국가다. 중국은 10년 이상 러시아산 X-300 방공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다. 미국은 러시아의 수-35 전투기와 X-400 미사 이를 도입했다는 이유로 중국 국방부 산하 장비개발 부서의 러시아, 이란, 북한 통합 제재법을 적용해 제재를 가하는 등 S-400에 민감한 반응을 보인다. 분석가들은 러시아 측이 인민해방군의 X-400 첫 시험 발사 사실을 언론을 통해 공개한 데 대해 중국과의 군사협력이 더욱 강화되고 있다는 점을 과시하려는 의도로 해석했다. 중국 당국은 이번 X-300 시험 발사에 대해 공식적으로 확인하지 않고 있다. 인민해방군 예비역 해군 소장 출신의 군사 전문가인 리제는 미국이 중국 및 러시아 양국과 대립하고 있는 상황에서 러시아는 중국과의 관계를 강조하려 하는 것 같다면서 러시아는 앞으로 미국의 압력에도 불구하고 미사일 군함 등 여러 분야에서 인민해방군과 협력을 강화할 것 같다고 말했다. X-300을 겨냥한 X-400 방공미사일은 2007년부터 러시아군에 실전 배치된 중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이다. S-400 방공미사일은 저고도로 비행하는 순항미사일과 전술 탄도미사일 군용기 등을 모두 요격할 수 있다. 한꺼번에 100개의 표적을 추적할 수 있으며 동시에 6개의 표적을 격추할 수 있는 성능을 갖춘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최대 사거리가 400km인 400은 일반 레이더에 거의 잡히지 않는 미국의 비폭격기 F-117 전폭기 F-35 전투기 등 스텔스기들을 탐지하는 능력이 뛰어난 것으로 평가된다. S-400 레이더의 최대 탐지는 700km다. 이에 따라 중국 인민해방군이 한반도와 300여 킬로미터 떨어진 중국 산둥반도에 S-400을 배치할 경우 한국군과 주한미군의 움직임을 손바닥 보듯이 탐지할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이다. 중국이 러시아제 첨단 방공미사일 시스템에서 400을 도입해 실전 배치하기 시작했다. 한국은망은 러시아 매체를 인용해 중국군이 미국의 패트리엇 미사일과 유사한 S-400을 러시아로부터 인도받아 방공 시스템 적용을 마친 뒤 4단급 군부대에 배치했다고 30일 보도했다. S-300 방공미사일은 지난 2007년부터 러시아군에 실전 배치된 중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으로 사거리 40에서 400km를 갖추고 저고도로 비행하는 순항미사일과 전술 탄도미사일 군용기 등을 요격할 수 있다. 특수 레이더의 지원으로 스텔스 전투기를 타깃으로 삼을 수 있으며 한꺼번에 100개의 표적을 추적해 동시에 6개의 표적을 격추할 수 있는 성능을 갖추고 있다. 이 중 장거리 요격 미사일의 속도는 마하 5월 9일에 달한다. 중국군이 현재 보유한 흥리 -9방공 미사일은 9에서 300 시스템을 기초로 개발된 것으로 사거리와 속도가 400m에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특히 S-400 시스템의 레이더 탐지거리가 최대 700km에 이르기 때문에 태안반도에서 100km 떨어진 산둥반도에 배치할 경우 한국과 주한미군의 움직임도 중국의 손안에 들어갈 것으로 우려된다.